여러분, 혹시 아침 5시에 일어나서 명상하고 하루 4시간 자며 일하는 CEO 얘기 들어보셨죠? 그런데요, 오늘 소개할 사람들은 그런 루틴은 평범하게 보일 정도입니다. 하루 종일 거꾸로 사는 사람부터 매일 죽음을 연습하는 사람까지. 지금부터 상상 그 이상 세상에서 가장 기이한 하루 일과를 가진 사람들 탑 10 함께 보시죠. 12. 스스로를 죽음으로 이끄는 루틴, 오노 타케노리 일본. 하루 일과 특징, 매일 자기 장례식을 준비, 장례 준비용품 매월 약 80만 원. 이 일본인 남성은 매일 아침 자신의 장례식을 상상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영정 사진을 찍고 직접 쓴 유서를 소리내어 읽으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죠. 왜 이런 일을 하냐고요? 그는 말합니다. 죽음을 인식하면 진짜 인생이 보인다. 삶에 집중하고 싶다는 그의 철학 때문이지만 가족들은 조금 피곤하다는 반응이랍니다. 9위. 거꾸로 사는 남자, 파블로 마틴 아르헨티나. 하루 대부분을 거꾸로 걷거나 매달려 있음, 맞춤 제작한 거꾸로 신발과 장비 약 150만 원. 이 남자는 하루 중 10시간 이상을 거꾸로 삽니다. 거꾸로 걷고 거꾸로 식사하고 심지어 거꾸로 책도 읽습니다. 이유요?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건강을 챙긴다나요? 그런데 부작용으로 종종 코피가 나고 병원에 실려간 적도 있다네요. 8위. 잠자는 숲속의 남자, 프랭크 리노 캐나다. 하루 20시간 수면, 4시간 깨어있음, 특수 침대와 수면 관리 시스템 약 250만 원. 이 남성은 하루 20시간 수면이라는 루틴을 고수합니다. 깨어있는 4시간 동안만 밥 먹고 운동하고 샤워하죠. 처음엔 기면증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깊은 수면 명상가로 불립니다. 현실보다 꿈이 더 좋아서라는데 누군가에겐 부러운 루틴이겠네요. 7위. 자신을 고양이라 믿는 남자, 토로 마사키 일본. 고양이처럼 생활, 낮잠 그루밍 기지개 필수, 고양이 의상과 용품 월 약 100만 원. 이 남성은 자신을 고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침엔 햇볕 아래 낮잠, 밥은 바닥에서 네 발로 먹고 하루 종일 그루밍을 반복합니다. 그의 루틴은 고양이의 무심함과 평온함을 인간도 배워야 한다는 철학에서 출발했죠. 하지만 그의 아내는 종종 냥냥거리는 소리 때문에 귀가 아프다고 토로합니다. 6위. 시간이 멈춘 남자, 카림 우타 프랑스. 1986년 하루를 반복함, 빈티지 복장 소품 자동차 총 약 1,000만 원. 이 남성은 매일을 1986년 7월 17일로 살아갑니다. 옛날 옷, 옛날 뉴스, 심지어 VHS 테이프로 영화 시청. 이유는 간단해요. 그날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날이었기 때문이죠.
시간이 멈춘 마을을 집에 그대로 재현해놓고 하루도 빠짐없이 그날을 반복합니다. 시간여행이 아니라 감정여행이라 부를 수 있겠죠. 5위 감정이 없는 하루 엘레나 콜로바 러시아. 감정 차단 훈련 루틴, 명상 코치 비용과 장비월 약 120만 원. 이 여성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거울을 보고 웃음도 슬픔도 짓지 않겠다고 맹세합니다. 하루 종일 무표정, 무감정 상태를 유지하려 애쓰죠. 스스로를 실험체라 부르며 인간 감정이 삶에 미치는 영향을 제거하려 한다는데 가족들은 얼음공주와 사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4위 하루에 24시간 일하는 남자 정리호 중국. 수면 시간 0시간 10분 간격 단기 수면 루틴, 수면 캡슐과 집중 보조기기 등 약 300만 원. 이 남성은 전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시간을 보내기 위해 10분마다 눈붙이기 루틴을 따릅니다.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눈을 감고 뇌를 잠시 리셋하는 식이죠. 총합 수면 시간은 하루 2시간도 안 됩니다. 대신 뇌파 검사와 건강 체크는 필수. 언제 쓰러질지 몰라 보험도 특수계약이라네요. 3위 음식을 거부한 남자 프라라짜니 인도. 식사와 물 없이 생활 80년 이상 지속, 건강관리와 감시 시스템 운영비 연간 약 500만 원. 그는 1940년 이후로 물도 음식도 입에 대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정부에서 실험을 진행했고 실제로 2주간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았지만 건강 이상이 없었다는 결과도 나왔죠. 물론 아직도 과학계에선 논란이 많지만 그의 하루 루틴은 무이라는 전례 없는 도전이죠. 2위 기억을 하루만 유지하는 남자 존 마틴 미국. 하루 지나면 전날을 기억 못함, 일과 기록용 촬영 장비와 AI 시스템 약 800만 원. 그는 전날 일을 다음 날이면 모두 잊습니다. 영화 속 이야기 같지만 실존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엔 어제의 나를 본다는 영상 일지를 보며 하루를 시작하죠. 그 영상에는 넌 누구고, 넌 어떤 사람이고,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기록돼 있어요. 그에겐 매일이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1위 진짜 타임루프 속 남자 마누엘 테라로사 멕시코. 하루 일과를 분 단위로 완벽 복제, 자동화된 시간관리 시스템 및 감시장비 총 약 2천만 원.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옷을 입고 같은 버스를 타고 같은 자리에 앉아 같은 음식을 먹습니다. 심지어 대화 내용도 똑같이 복제합니다. 이루어지지 않은 사랑을 떠올리며 그날을 반복하죠. 타임루프 영화처럼요. 언젠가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이라는 말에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여러분, 평범한 하루가 얼마나 특별한지 느껴지시나요? 오늘 소개한 이 사람들의 일과는 우리에겐 너무 낯설고도 기묘하지만 그들에겐 분명한 이유와 의미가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하루를 살고 계신가요? 내일 아침 우리의 하루도 누군가에겐 기이해 보일 수도 있다는 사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이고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